저희 감독 선임 소위원회에서는 파울로 벤투 전 포르투갈 대표팀 감독을 2002년 카타르 월드컵 대표팀 감독에 선임하기로 결정하고 계약에 성공하였습니다. 한국은 발을 잘 사용하는 골키퍼가 있고 좋은 수비수와 미드필더도 있어서 충분히 좋은 공격 전개를 해 나갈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위의 표현과 같이 월드컵 경기를 분석하여 자신의 철학에 가미해서 어떤 부분을 고쳐 나갈 것인지를 설명하며 자신의 축구 지식을 표현해 주셨고 어렵지 않게 감독의 축구 철학을 알 수 있었습니다. 상대의 공격 전개를 허용하지 않는 전방 압박과 치명적 역습, 효과적인 공격 전개와 역습 방지를 추구하는 것에서 한국 축구 철학과 잘 맞았고, 코치팀에게 요구한 대표팀, 클럽팀에서의 훈련 모델과 분석 자료, 훈련, 경기 비디오 등 기술적 자료를 점검한 결과 저희들이 앞으로 4년간 인내하고 잘 지원하면 분명히 한국 축구를 한 단계 더 발전시킬 수 있는 감독과 팀이라는 것을 저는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. 저와 저희 소위원회가 이번 결정을 내렸습니다. 파울로 벤투 감독에 대한 여러분의 많은 지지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. 파울로 벤투와 그의 코칭팀에게 축복이 있기를 기원합니다.